계산하는데도 실패했다. 사라진 미선을 찾아 헤매면서 강도는 자신이 파멸시킨 이들의 고통을 순례하게 되는데, 그러면서 그는 자신의 악행을 복습하고 선과 악에 대한 최초의 자각에 도달하게 된다. 마침내 미선이 죽고 난 뒤 강도가 이 모든 것이 미선이 계획한 복수임을 깨달은 후에도 더 끔찍한 지옥으로 추락하는 것이 아니라 무덤 속에 나란히 누운 세 사람을 보여주는 장면이 말하고 있는 대로 비로소 온전한 평온을 얻게 되는 것도 그가 앞서 말한 저 순례의 과정을 이미 겪었기 때문이다. 요컨대 미선의 복수는 살아있는 강도를 죽인 것이 아니라 이미 죽어있던 강도를 최초로 살리는 결과를 낳았다. 피해자가 가해자를 구원한 셈이다. 김기덕의 과거 어떤 영화들에서 이미 제시된 바 있고 당시에 강력한 반발에 부딪혔던 이 설정은 이 영화에서 가장 극적인 표현을 얻는다. 말할 것도 없이 이것은 예수 이후의 윤리학이다. 그 프레임 안에서 보면 이렇다. 피해자가 복수를 하는 것은 당연하다. 그러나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는다. 그 고리 안에서 우리는 영원히 구원받을 수 없다. 복수의 고리를 끊어야 한다. 그 영혼의 도약이 바로 사랑이다. 그래서 구약의 메시지를 신약은 이렇게 뒤집는다. 눈은 눈으로, 이는 이로 갚아라 하고 이른 것을 너희가 들었다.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. 악한 사람에게 맞서지 말라. 누가 네 오른쪽 뺨을 치거든 왼쪽 뺨마저 돌려대어라. 마태복음 5장 38에서 39절.
이것이 얼마나 혁명적인 윤리학적인 전환인지를 새삼 덧붙여 설명할 필요는 없으리라. 미선의 죽음은 애초에 복수를 위한 것이었으되 또 다른 복수를 낳지 않고 복수의 연쇄고리를 끊어버렸다. 덕분에 죽어있던 강도는 처음으로 태어났고 이제야 스스로 죽을 수 있게 되었다. 미선의 죽음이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면 강도의 죽음도 단순한 속죄가 아니다. 강도의 죽음은 또 다른 의미에서 미선이 반복한 예수의 죽음을 다시 반복하는 것처.